You and me, just a walk in the park where the world fades and we're leaving our marks. They try to hold me down, tear me apart, but with you, baby, nothing seems so hard. They said.
오세요, 오세요. 자, 지혜진 선생님. 제 유튜브에 자주 출연하셔서 많은 분들이 그래도 익숙해 하실 거지만 프리즈 서울 때 저희가 마이크 이슈로 못했어요.
<laughs> 네.
그래서, 그래서 잘 안 됐나?
<laughs> 잘 됐어요. 왜 그러세요?
아유, 알았어요.
네네네.
자, 그, 긁혔어요?
<laughs> 갑자기 초, 초반부터 멘탈을 <laughs> 흔들어 놓으시고서 하시네.
좀 긁혔네요? 아, 멘탈 강해요. 자, 지금 자카르타에 송민지 작가님하고 왔어요.
네.
그래서 저희 지혜진 선생님하고 지혜진 대표님하고 송민지 작가님하고 반둥 막 스튜디오 visit도 갔었고 그것도 제가 유튜브에 올릴 건데 송민지 작가님 소개랑 이제 어떤 작품들인지 좀 소개해 주세요.
네, 맞아요.
지금 작가님이 지켜보고 계시거든요.
네, 아, 네. 네네네. 아, 지켜보지 말아주시고. 아무튼, 저희는 송민지 작가님의 솔로 부스, 브릿지라는 솔로 부스를 선보이고 있고요.
네. 어, 다리라는 의미예요?
네, 다리라는 의미고, 그리고 보통 작가님이 스트레치를 안 한 캔버스 위에 물감을 흘러가지고 작업을 하, 그래서 사실은 엄청 큰, 막 이 미터, 삼 미터 되는 캔버스에서부터 시작을 하고서 만들어 놓고 거기서 이제 프레임을 어떤 장면을 선택을 해서 어, 그렇게 작업을 하시는데 지금은 브릿지라는 작업과 오리엘이라는 신작 두 가지 작업을 선보이고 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마음에 드는 어떠한 어, 요렇게랑 요렇게.
그래서 네, 브릿지는 말 그대로 그 다리라는 의미여가지고 어떻게 보면 좀 되게 전체적인 화면을 좀 보여주는 거에 집중을 하셨어요.
음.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뭔가 흘러가는 듯하게, 그래서 우리가 시선을 이렇게 다리를 건너듯이 볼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좀 해석이 될 수 있고요.
음. 어.
오, 음.
제가 송민지 작가님 작업실 갔었는데 저희가 작가님이 키가 워낙 크시고 작업할 때 이 캔버스 천을 완전히 다 그 완전 롤로 쓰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저 획 안에, 그러니까 저 틀 안에 그리는 것이 절대 아니라 뭔가 뭐가 될지 모르는 이미지를 계속 만들다가 나오는 거야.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되게 우연적인.
거기서 선택하는.
음.
그리고 이거는 오리엘이라는 작업이에요. 여기 이 부분들은 다.
오리엘이 뜻이 뭐죠?
네, 오리엘이 되게 재밌는 게 어떤 건물에 돌출된 창문의 종류 중에 하나래요.
아, 진짜요?
그래서 이거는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단편적인 장면을 좀 이렇게 딱 떼가지고 온 작업이라고 할 수도 있고.
근데 좀 데님 같기도 하지 않아? 좀 데님 느낌?
음, 색깔이?
음, 이건 되게 나무 같아요.
색깔이? 맞아요.
음.
이건 나무 같고 약간 쌍둥이 같아가지고 좀 이렇게 두 개를 설치를 했고, 이것도 다 이제 한 캔버스 화면에서 나온.
아, 그러다. 죄송해요. 죄송, 다시.
괜찮.
자.
이것도 하나의 캔버스를 다.
네, 한 캔버스 안에서 나온 장면들을 이렇게 좀 select을 해가지고, 네, 프레임을, 어, 아니요, 이거 판매는 하나씩 판매를 하고요.
이것도 너무 멋있다. 이거는 그러면 세트예요?
근데 그냥 이런 식으로도, 어, 네.
어. 그러니까 뭐 두 개를 해도 되고 하나를 해도 되고.
네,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세트처럼 또,
오. 근데 이거는 뭔가 이렇게 잘려 있으니까 되게 예쁘네요.
네.
음. 피디님 질문 없어요? 피디님이 좋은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일일 피디. 어? 뭐라고요?
궁금하신 거 없으신가요? 어, 근데 원래는 사실 되게 큰 작업 말씀하신 것처럼 대작을 많이 하시는데 어쨌든 저희가 인터내셔널한 페어는 처음이다 보니까 조금 해외, 네, 저희 첫 해외 페어입니다.
궁금하신 점. 맞아요. 해외 페어 처음인가요? 어.
그래서 그냥 안전하게, 네.
네. 선택하시는지?
저도 그게 항상 궁금해요. 왜냐면 색을 너무 센스 있게 잘 설정을 하셔가지고, 맞아요.
어, 작가님한테 물어봐. 되게 독특하게 중채도를 많이 쓰셔.
작가님 서, 색감은 어떻게 선택하시나요?
색깔 어떻게 선택해요? 우리 궁금해 다. 중채도가 많아 되게. 작가님 첫, 유튜브 첫 출연. 내가 키를 이렇게 해야 돼.
색은 아마, 그러니까 제가 원래는 물감을 움직이면서 하다 보니까 더 많이 움직일수록 물감이 더 많이 섞여가지고 탁해지고 아니면 좀 더 좋게 말하면 깊어지는 색감이 생기기도 하고 한데 이번에는 조금 맑은 색깔 써보려고 해보려고 노력했어요.
어. 탁해지잖아 그러면은. 아.
근데 그래도 저는 아무래도 그 안에서 섞이다 보니까 좀 중성적인 색깔들이 많이 나와요.
어. 어.
그린도 그렇고 여기도 붉은색이랑 파란색 같이 만나서 보라색으로 되는 부분도 있어요.
어. 음. 어. 개인적으로 작가님이 유독 좀 좋아하는 컬러가 뭐예요?
개인적으로요.
개인적으로 그래도 사람마다 더,
초록색을 많이 사용하시나요?
아, 본인이 한번 또 아닐 수도 있어요?
네, 초록색 좋아하고 회색, 회색도 좋아해요.
아이, 다, 진짜요?
저는 회색.
저 회색? 헉!
왜 다 완전 섞인 색깔 좋아해요.
어, 어.
블랙이랑 회색 이런 거.
나 태어나서 좋아하는 색깔 물어봤는데 회색 얘기한 거 되게 처음인 것 같아.
회색 많이 입으시잖아요.
회색이 왜 좋, 뭔가 섞여 있는 색깔?
네.
헉, 어, 너무 재밌다.
다 만났을 때 만들어지는 색깔을 저는 좋아해서.
어. 헉, 어. 어, 근데 그거 작가님 성격하고도 좀 비슷한 것 같아. 아, 그래서 이, 어떻게 보면 이런 어떤 탁색들이 작가님의 또 메인 되게 컬러일 수도 있겠다. 작가님, 지금 설치하고 너무 피곤하신 거 아니시죠?
아니요, 아니요.
마지막까지 일요일까지 열심히. 자,
부끄러워서.
자카르타에 처음 나온 기-, 소감 마지막으로 얘기하세요.
어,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 소영쌤이랑 어, 그냥 놀러 왔는데 어쨌든 이렇게 부스로 나와서 되게 감회가 남다르고, 네.
아, 맞다. 우리 일 년 됐네. 어, 작년에는 저희가 여기 놀러 왔거든요. 근데 일 년 만에 이렇게 일하러 오다니.
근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어쨌든 한국에서 보기 힘든 갤러리나 아니면 작가님들을 어쨌든 볼 수도 있고 그냥 관람객으로서, 그리고 뭐 갤러리스트로서는 이제 처음 저희 프로그램을 소개하는 자리다 보니까 되게 긴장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일요일까지 열심히 알려봅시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